전국 족구를 사랑하는 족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자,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야족 조동철 팀대 자, 멀리서 광주 방가에서 오신 분이죠. A 좋죠? 맞았어요. 자, 1대1. 자, 강동 서브. 미끄러진 서브예요. 이철 형 잘 받았고요. 형구 잘 받았죠? 아웃이죠, 아웃. 2대1. 아, 미끄러진 서브예요. 근데 지금 물기가 없죠? 비는 오는데 물기는 없습니다. 자, 좋아요. 둘. 자, 드라이브. 아, 좋죠. 수비. 좋아요. 아, 맞았죠? 터치인. 2대2. 서브. 약간 오버성인데요. 자, 3대2. 자, 이용진. 조동철 강타 터치 아웃. 자, 한 점 만에 3대3. 돌아요? 아, 오버 안 부네요. 심판이 관대하십니다. 터치 아웃. 자, 4대3 앞서고 있는 조동철. 조동철 좋아요. 아, 밀었죠? 리시브 이쁘죠? 넘어가네요. 아, 안 차죠? 차면 오반데 안 차네요. 가운데 빠르죠? 자, 학규형님. 아, 회전 먹었죠? 자, 조동철 됐어요. 하나, 둘. 아, 못 맞죠? 자, 5대3. 조동철. 아, 걸리네요. 자, 5대4. 최학규 형님 서브. 이시열 형님 밀었어요. 아, 나가죠? 5대5. 동점이에요. 5대5 동점. 회전.
리시브는 좋아요. 자, 직접 가야 돼요. 직접. 아, 터치아웃. 한 점 다시 앞서네요. 5대6. 자, 심영웅 서브. 아, 서브 좋아요. 리시브 이쁘죠? 세터 좋아요. A 가나요? 가운데. 잘 잡았어요, 심영웅. 백각. 아, 빠르죠? 안 돼요. 자, 7대5. 심영웅 서브. 좋아요. 안축 서브 낮게 잘 갔죠? 자, 가나요? A. 아, 찍히죠? 7대6. 혼나고 있는 심영웅 세타. 자, 서브 왔죠? 좋아요. 놓나요? 백! 좋죠? 됐어요? 아, 터치 아웃. 자, 8대6. 서브. 들어갔죠? 헤딩, 리시브. 자, 섰어요. 공은 좋아요. 연타. 야, 연타는 봤죠? 좋아요. 기다려. 연타. 아하. 연타를 먹네요. 9대6. 서브. 좋아요. 자, 헤딩, 리시브. 좀 밀렸죠? 직접 가야 돼요. 아, 안 되네요. 자, 페인트가 안 먹혀요. 걸리네요. 자, 10대6. 회전. 야, 좋죠? 페인트 좋아요. 10대7. 대 7, 3점 차이. 미끄러지는 서브예요. 근데 물기가 없죠? 자, 가운데. 하나, 둘, 헤딩 밀었어요. 3단 넘어갔죠? 자, 심영웅. 백각. 좋아요. 무릎이죠? 11대 7. 이시열 선수 서브. 자, 드라이브 서브예요. 아, 공격수 좀 가네, 공이. 그냥 잡아줬어요. A! 피했죠? 직접 가야 돼요. 자, 아, 넘겼죠? 직접. 좋아요. 다이렉트. 따닥공. 아, 좋죠? 좋아요. A! 찍었습니다. 아, 점수 12대 7. 강력한 공격이죠? 자, 이시열 선수 서브. 드라이브 서브. 짧아요. 좋아요. 가운데로 가네요, 공이. 자, 좀 빼줬어요. A 쪽으로. A! 아, 심영우 헤딩 됐죠? 각성했어요? 아, 넘어갔어요.
안테나가 없는 관계로 in이죠? 아, 좋아요. 한 점 만에 12대 8 연타 좋았죠? 자, 이용진 선수 서브 헤딩. 아, 좋아요. 찍었죠? 아하. 에이! 아, 넘겼어요. 자, 12대 9 한 점 만에. 아, 심영웅 좋아요. 직접! 아, 오버타임이네요. 12대 10. 지금 영상 찍어서 조동철 연타! 아, 먹혔죠? 영리한 공격이에요. 13대 10. 연타로 한 점 득점하네요. 자, 서브 좋아요. 자, 만들어나요? 자, 가운데에요. 아, 오버타임이네요. 실점! 14대 10. 자, 조동철 선수 서브. 서브 좋아요. 서브 좋죠? 헤딩. 아, 좀 짧아요. 오픈. 붙었어요? A죠? 헤딩 됐어요. 원한 A라 잡죠? 그냥 넘어가네요. 수비 됐고요. 따닥공! 아, 따닥으로 먹네요. 14대 11. 한 점 만에. 서브. 회전 서브. 그렇죠? 직접! 아, 좋아요. 다이렉트 킬. 자, 15대 11. 조동철 팀 이겼습니다. 이용진 형님 졌네요. 죄송합니다. 저희가 거래하는 타이어 프로 송정점입니다. 송정점이고요. 사장님이 젊어요. 젊고 아주 좋습니다. 좋으시고 지금 타이어도 많이 있고요. 여기가 주소가 경항촌로 134 큰 주소가 그렇습니다. 그렇고 지금 뭐 저희 거래처인데요. 여기서 많은 회원들이 오시면 아마 싸게 잘 해줄 겁니다. 차는 이렇고요. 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내부가 그렇습니다. 타이어 많이 있고요. 네, 타이어 프로는 금호, 한국 각종 타이어 다 취급을 해요. 미쉐린도 하고.
여기 타이어도 하고요. 자, 파란색 기계네요. 여기 사무실이죠? 사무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무실.
절대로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안녕하세요. 사무실이 대기실이 좀 깔끔하시죠?
말씀드립니다. 의성군의 핵심 사안은 항공물류, 정비사업단지이며
여러 명이 앉을 수 있게 돼 있고요. 또 이런 거 좋아하시네요. 프라모델. 이런 것도 전시돼 있고요. 귀여워요.
또 의성군민의 정당한 요구를
K9 자주포인가? 아무튼 이렇게 있네요.
홍 시장의 사과를
있고요. 지금
단 한 번도 의성군수와 협의한 적이 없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의성군민을 모독하고 폄하한 모든 발언에 대해서 사과를 요구합니다.
텔레비전 켜져 있고요.
논란이 커지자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의성과 군위에 각각.